안녕하세요. 스카이엔젤입니다. 오늘은 해외 메이저 선물 거래소인 이천십팔 년에 설립한 비트겟 거래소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 거래소는 싱가포르에 위치한 글로벌 가상화폐 거래소입니다. 주로 테더 선물 거래, 코인원 거래, 현물 거래, 카피 트레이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외에도 한국, 일본, 베트남, 캐나다, 미국 등 지사가 있고요. 점점 더 확대하고 있는 가운데 마진거래 규모는 전세계 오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구글에 검색하시면 코인 마켓캣이 있는데요. 코인 마켓캣에 들어가 보니까 이십사 시간 암호화폐 파생 상품 거래 랭킹이 나와 있습니다. 일 등은 바이낸스, 후오비, 오케이, 코인 타이거, 오 등 Bybit, 육 등 에프티엑스 나와 있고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비트겟은 칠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팔 등과 구 등에 또 비트맥스가 있고요. 십일 등에 빙본 거래소가 있습니다. 비트겟의 인터페이스나 입출금 방식은 거의 바이낸스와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바이낸스처럼 현물 거래가 있는 선물 거래소입니다. 현물은 업비트와 빗썸 그리고 코인원이 현물 거래인데요. 이 현물, 업비트, 빗썸, 코인원은 현물 거래만 있고 선물, 마진거래, 레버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비트겟 거래소는 현물 거래가 있고요. USDT 또 테더마켓에서 선물 거래가 있고 모의 투자를 눌러보게 되면은 체험금 영 점 오 비트코인을 지급받아서 약 사천만 원 정도로 비트코인을 가지고 체험할 수가 있고요. 카피 트레이딩에 가면은 많은 고수들이 있는데 이 고수들이 진입을 할 때 제가 팔로우하고 금액을 집어넣으면 고수들이 들어갈 때 내 돈이 따라서 들어가서 매매하고 수익과 손절을 낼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물거래, 선물거래, 또 테더를 가지고 카피 트레이딩, 그리고 모의 투자를 할 수 있는 또 올라운드 플레이 거래소라 할 수가 있습니다. 비트겟 거래소는 비트코인 선물 기준으로 최고 레버리지를 백이십오 배까지 당겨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공매수와 공매도, 롱과 숏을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스카이엔젤 파트너 링크로 가입하실 경우에 모든 종목의 수수료를 오십 퍼센트 할인받고요. 십 달러의 테더를 이십사 시간 안에 입금받게 됩니다. 지정가로 들어갔을 경우에 수수료 할인받아서 영 점 영일을 지불하고요. 시장가로 진입하면 나올 때 마찬가지죠. 영 점 영삼을 내게 됩니다. 초단타나 scalping 하시기에는 영 점 영삼 지불하고 영 점 영삼 나오는 비트겟 거래소가 굉장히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특징으로 입금이 이십사 시간 지원되고요. 출금도 이십사 시간 지원되고 테더를 가지고 출금할 경우에는 가장 빠르죠. 티알씨 이십은요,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수수료, 이더리움 수수료도 다른 거래소에 비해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저렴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비트겟 거래소에 회원 가입하는 방법과 입금, 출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엔젤 유튜브 모든 영상에 보시면요, 회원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유튜브 자세히 보기에 보시면요, 비트겟 피씨 가입 링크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 비트겟 모바일 가입 링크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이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가입하시면 가입하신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비트겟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피씨 화면을 클릭하시면 회원가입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휴대폰과 이메일로 가입할 수가 있고요. 스카이엔젤 파트너 링크는 자동으로 적용되어지게 됩니다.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확인하시고 회원가입하면 됩니다. 모바일 링크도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가입하기 쉽게 세로형 화면이 나오고요. 휴대폰과 이메일 통하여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가입하실 때 자동적으로 링크를 클릭하시면 스카이엔젤 최고 할인율 오십 퍼센트가 적용되어지게 됩니다. 회원을 가입하신 다음에 오른쪽 위에 한국어를 클릭하시고요. 씨엔와이가 아니라 달러나 한국 돈으로 표시하시면 또 금액이 달러로 표시되고 한국 돈으로 표시가 되어지게 됩니다. 왼쪽 화면이 피씨 화면이고요. 오른쪽 화면이 모바일 화면인데요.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오른쪽 위에 사람 모양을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계정 정보 밑에 보안 설정이 있습니다. 보안 설정에 들어가셔서 핸드폰을 인증하시고 이메일을 인증하시고 꼭 구글 오티피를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 핸드폰 인증, 이메일 인증, 또 구글 오티피를 인증하시고요. 실명을 인증하시면 더 많은 금액을 입금하고 출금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번 비트겟에 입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 화면 오른쪽에 자산 밑에 입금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모바일 화면도 화면 아래 자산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금받을 코인 쭉 나와 있습니다. 비트코인, 테더, 이더리움, 뭐 비씨에이치, 트론, 리플, 이오스를 입금받을 수가 있는데요. 주로 업비트나 빗썸에서 비트겟에 입금할 경우에는 삼 대장 코인이 있죠. 리플과 이오스와 트론 중에서 변동성이 약한 것을 골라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리플과 트론과 이오스입니다. 리플과 트론과 이오스가 전송할 때 전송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고요. 전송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한국에서 비트겟에 입금할 때 빗썸이든 업비트든 코인원이든 리플과 트론과 이오스 중에서 시세가 가장 변동성이 약한 것을 골라서 보내시면 됩니다. 꼭 보내실 때 지금이 김프인지 역프인지 위에 화면을 꼭 영상 참고하셔서 보시고 보내시기 바랍니다. 빙본 거래소나 바이낸스 거래소나 Bybit 거래소, 해외 거래소에서 비트겟에 코인을 보낼 때에는 USDT 테더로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엠엔아이 방식이 있고 이알씨 이십 방식이 있고 티알씨 이십 방식이 있는데 세 가지 방식 중에서 티알씨 이십이 가장 수수료가 저렴하고 전송 속도가 빠릅니다. 리플을 입금할 경우에 리플 주소를 확인하시고요. 비트겟에 가서 리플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엑스알피를 클릭하시면 주소가 두 개 나옵니다. 위에 주소 복사하시고 아래 주소 복사하시어서 업비트와 빗썸에서 보내시면 되겠고요. 모바일에서 보내실 경우에는 쭉 화면을 옮기셔서 리플을 클릭하시어서 입금하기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입금을 클릭하면 주소가 두 개 나옵니다. 위에 주소 복사하시고 태그 주소 복사하시어서 리플을 입금받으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오스를 입금받게 되면은요, 이오스를 한번 쭉 마우스를 굴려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오스 클릭하시고요. 입금을 클릭하셔서 위에 주소 복사하시고 태그 주소 복사하셔서 이오스 또 트론, 리플을 입금받을 수가 있습니다. 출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출금을 클릭하시고요. 보낼 코인을 선택하십니다. 테더면 테더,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이오스, 이더리움, 트론 다 선택할 수가 있고요. 선택한 다음에 주소를 입력하시어서 한국으로 또 해외 거래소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테더를 티알씨 이십오로 전송할 경우에는 바이낸스와 빙본과 다른 해외 거래소에 무료로 송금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트겟 거래소에 회원 가입하는 방법, 입금하기, 출금하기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비트겟 거래소의 선물거래, 현물거래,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